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또 행복한 꽃그릇 소개 좀 해드리겠습니다. 어, 요 앞에 보이는 이제 화이트색 요거 깔끔한 거는 어, 입춘추 제가 이제 어, 이 주, 이번까지 삼 주, 어, 세 번 이제 소개를 드리는데요. 요거는 오 번, 육 번으로 와 있어요. 어, 한 세트당 두 개씩 이렇게 세트로 되어 있고, 어, 한 세트에 이만 팔천 원에 어, 드리고요. 두 세트 이제 모두 구매하시면 오만 원에 드립니다. 아, 요거는 두 세트 같이 사셔야 저렴하네요. 예, 그리고 이제 사월 특가도 왔어요. 사월 특가는, 어, 여러분들 이거 여러 번 제가 소개해 드린 것 같아요. 여러분 똑같은 이제 여섯 개, 그러니까 사월 특가는 이제 네 개 플러스 두 개, 예, 두 개 더 드리는 그런 이제 좋은 기회네요. 이거 이만 팔천 원에 여섯 개입니다. 요런 거 있고, 어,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름이 빙수로 돼 있어요. 이제 팥빙수 담으면 딱 좋은 그릇 같죠. 예, 빙수 육 종에 삼만 삼천 원에, 예, 이렇게 왔고요. 음, 그리고 또 이거는 왕빙수, 왕빙수인데요. 아주 큼직하죠. 묵직하고 아주 다구지게 만들었어요. 아, 여기 막 표면이 막 반질반질 아예 반짝 빛이 나네. 이거는요. 아, 요런 거 세 개 왔어요. 세 개, 어, 세 개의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인데요. 쟤는 어, 요거 이제 이러니까 하나 깨졌어. 박살났어. <laughs> 그래서 요거는 이제, 어, 우리 손녀딸이 이거 뭐 붙이래요. 본드를 붙이면 쓸 수 있다면서. <laughs> 그런데, 예, 이거는 이제 버려야 되겠죠. 이렇게 삼 종, 어, 세 개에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이건 왕빙수로 이제 주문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러면 이제 요거부터 사이즈 좀 알려드릴게요. 어, 입춘추 제 일, 이 번, 삼, 사 번 다 보셨죠? 요거는 이제 사 번, 오 번으로 되어 있습니다. 네, 오 번, 육 번으로 되어 있고요. 어, 오 번이 이거 이렇게 생긴 디자인이네요. 아주 진짜 고급스럽죠? 요것도 다 적당하고, 어, 여기 잡기 좋게 허리 짤룩하게 만들어, 또 귀도 만들어 놨네. 이거는 귀가 있어요. 귀가. <laughs> 요런 거 하고 또 롱분하고 요거 오 번이 되겠네요. 오 번. 예, 요거 이제 사이즈 좀 한번 알려드릴게요. 이거는 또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또 알려드릴 게 있어요. 밑에 이렇게 살짝 금처럼 보이는데요. 요, 요거 만든 과정에서 이렇게 됐는지 구우면서 그랬는지 이거는 하등이 아무 하자가 아니고 요거는 뭐 십 년을 써도 이거 안으로는 아무 표시가 없어요. 살짝 여기 이렇게 돼 있는 점 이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이건 하자가 아니고 이렇게, 어, 쓰는데 아무 상관없다고 알려드리는 거예요. 요거 넓이가, 어, 십 센티미터, 예, 정확하게 십 센티미터가 외경으로는 십 점 한 오 센티미터 뭐 그렇게 되는데요. 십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요거, 어, 롱분 십 센티미터, 요거 높이는 십삼이네요. 예, 십삼 센티미터, 요거는 십 센티미터, 이런, 이런 거 적당하죠. 어, 큰 대품은 이제 안 될 듯 하고요. 어, 안에 이제, 어, 군생들, 예, 그런 거 심으면 예쁠 것 같죠. 한 세트에서 요거는 이제, 어, 또 이렇게 납작하게 나지막한 거, 이건 롱분 아니고 그냥요. 요거는 십일 센티미터, 어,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이거 십일 점 오 센티미터고요. 어, 높이가 구 점 오, 예, 요거 구 점 오, 십일 점 오 그렇게, 예, 되네요. 아주 깔끔하게 만들었죠. 예. 요거 한 세트에 마 이만, 아, 요거는 이만 팔천 원. 요 두 세트 같이 구매하시면 오만 원에, 에, 드린다고 합니다. 오만 원이고요. 요거는 십삼 센티미터, 높이 십삼 센티미터, 예, 요것도 십 센티미터네요. 요건 롱분. 그리고 세트, 아, 이렇게 같이 맞춰가 딱 꽃이 똑같아요. 요 앞에 디자인 한 게 똑같습니다. 요거는 십이네요. 십이. 예, 십이. 어, 높이는 구 점 오고요. 자, 이렇게 이제 사이즈 알려드렸죠. 요거 이제 다 같이 구매하시면 오만 원에 받아보실 수 있어요. 예, 요거 세트당 이만 팔천 원인데 이제 두 세트 같이 구매하시면은 좀, 어, 이팔 십육, 육천 원 저렴하게 받아보시네요. 예, 요거 이렇게 알려드리고, 그러면 또 이제 사월 특가, 예, 요거 사월 특가로 받아보실 수 있는 이제 사각분이죠. 어, 약간 이제 높이감이 약간 있고, 어, 정사각인 것 같아요. 한번 재볼게요. 팔, 예, 정 사각분이고 조금 약간 높이가 있어요. 이거는 또 어, 십일 센티미터, 어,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고요. 꽃은 똑같은데 색깔이 여러 가지로 되어 있어요. 빨강, 분홍, 뭐 파랑, 노랑 뭐 다 있습니다. 여러 가지 여섯 개, 예, 네 개 가격으로 여섯 개 받아보실 수 있는 요 기회입니다. 예, 사월 특가로 나왔고요. 아, 그리고 빙수, <laughs> 빙수 요 적은 거 두 가지가 왔는데요. 네, 요거는 이제 왕 빙수 있고 요거는 적은 빙수, 그냥 빙수입니다. 요거는 사이즈가요, 어, 십이 점 오입니다. 십이 점 오 센티미터, 십삼, 십이, 이렇게 되면 십삼이네요. 딱. 요거 넓이 십삼 센티미터가 되겠고요. 어, 높이는, 어, 구 센티미터, 예, 구 센티미터 가량 돼요. 자, 안에는 이제 이렇게 생겼고요. 굽 없이 약간 높이, 이렇게 높이감이 있고요. 어, 이렇게 만들었네요. 자, 이것도 색깔별로 다 있어요. 뭐 여러 가지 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아, 요거는, 어, 여섯 개 삼만 삼천 원입니다. 삼만 삼천 원. 예, 여섯 개 삼만 삼천 원. 그러면 개당 얼마? 오천 원. 오천오백 원인가? 예. 그리고 또 요거, 아, 이건 아깝게 하나가 이제 절단은 작살나 버렸어요. 깨질 것 같고요. 두 개가 있는데요. 요거는 사이즈만 알려드릴게요. 아주 멋있어요. 예뻐요. 요거 십오 센티미터 넘을 듯, 예. 십육 센티미터네요. 십육 센티미터. 예. 십육 센티미터, 높이가 십 센티미터. 그러니까 정확하지가 않아요. 저는 뭐 그냥 대충 재는 겁니다. 그 정도로 그냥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사이즈 그냥 창들 여러 심어놔도 예쁠 것 같죠. 아니면은 뭐 군생, 어, 목대 없는 군생들 이렇게 심어도 될 것 같고요. 아, 안에도 이렇게 생겼어요. 예, 굽 없이 그냥 물 빠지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잘 빠질 것 같아요. 자, 이런 거 세 개. 세 개인데 이거 색상을 이제 여러, 여러 두 가지 색은 보이, 보이, 보이시죠? 요거 연두색이 뭐 있네요, 하나. 이런 색 깨진 거 하고 해가지고 세 개. 아, 물론 보내드리는 건 깨진 건 안 보내요. 이렇게 세 개에 만, 어, 아니다. 만 아니고, 음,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이만 오천 원. 예. 이만 오천 원. 이거는 막 딱 보면 이제 좀, 어, 가격대 있을 것 같은 기분, 그런 기분이 있어요. 그냥 아주 잘 그냥, 어, 신경 써서 만드는 것 같아요. 아주 멋있어요. 자, 이런 거 세 개 하고, 자, 그러면 세 가지, 네 가지를 오늘 소개를 해드렸어요. 아, 그리고 요거 입춘추를 제가 이제, 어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한 번에 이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예.
자, 행복추 이렇게 어, 몇 세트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어, 여섯 세트가 이렇게 있는데요. 어, 이거 저번에 온 거 세트 맞추기도 힘드네요. 요거가 이렇게 한 세트 같죠? 닮았죠? 요거 디자인이 똑같아요. 이런 것도 있었고. 아, 아무튼 하여간 깔끔해요. 이렇게 요거 하고 요거 하고 또 한 세트 같아요. 이렇게. 음, 너무 예뻐요. 여기는 요거 두 개 이렇게 맞추면 되고, 이건 어디 거요? 요거 이렇게 있고, 요거 두 개, 요거, 요거 두 개 또 한 세트 같아요. 이렇게 요 고기, 물고기 달린 거 이렇게 또 한 세트가 있고, 이제 이거는 이제 오늘 온 거고 이렇게 보여드렸어요. 아, 이거 잘 보시고 이런 걸로만 심어놓으면 진짜 고급지겠죠? 아주 멋있습니다. 이쁘고요. 깔끔하고. 네, 이렇게 보여드렸고요. 자, 분갈이 흙 이렇게 왔어요. 이제 행복토. 요거는 이제 행복한 꽃그릇에서 요거, 어, 배아, 이제 이거 분갈이 시리즈를 이렇게 만들어서 판매하시는 것 같아요. 어, 요거 십 리터짜리고, 십 리터짜리, 어우, 무거워요. 십 리터짜리 요 가격이, 어, 만 이천 원에, 예, 보내드린다고 합니다. 어, 배합 용, 용토 시리즈 다육이 전용토고요. 어, 여기 전화번호도 이렇게 나와 있고, 예, 배수성과 통기성에 탁월, 아주 잘 만들어져 있겠죠. 뒤에는 뭘까요? 뒤에는 없고. 자, 아무튼 이거 십 리터짜리가 만 이천 원에, 어, 이거 분갈이 진짜 뭐 집에서 여러 가지 사가지고 배합하려면은 아주 막 그냥 복잡하고도 또 돈도 더 들어요. 사실 이제 막 이것저것 막 살려면은요. 뭐 여기 여러 가지 섞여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이렇게 보면 다 이렇게, 어, 보이는데요. 어, 뭐가 뭐가 들어갔는지는 잘 모르겠어요, 저는요. 어, 뭐, 뭐, 마사토하고 하여간 여기 뭐 좋은 거 다 들어간 것 같아요. 예, 이런 거 우리 진짜, 어, 흙 배합하기 힘드신 분 이거 사서, 어, 분갈이 하시면 좋겠네요. 예. 아, 자, 오늘 그러면 이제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화분들 다 좋아요. 예. 자, 영상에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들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